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 밤새 비가 촉촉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정하 산문집 아직도 기다림이 남아있는 사람은 행복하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일은 아득히 먼 나라의 종소리를 듣는 일이다. 숨막히도록 고운 별빛을 가슴에 담아두는 일이다. 때로는 온 가슴이 시커멓게 잿더미가 되는 일이다. 비켜서지 마라. 두려워하지도 마라. 세상의 장애는 한때일 뿐 우리의 사랑은 영원할지니. 세상엔 수도 없이 많은 길이 있으나 늘 더듬거리며 가야 하는 길이 있습니다. 눈부시고 괴로워서 눈을 감고 가야 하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이 바로 사랑이라는 이름의 행로입니다. 그 길을 나는 그대와 함께 가길 원하나 어느 순간 눈을 떠보면 혼자 힘없이 걸어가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찌 사랑하지 않고 살 수 있겠습니까? 어찌 그대가 없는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카페에서 약속 시간이 훌쩍 지났는데도 그대는 오지 않았습니다. 벌써 세 잔째 커피를 마시면서도 나는 돌아갈 생각 않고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대가 이곳을 향해 걸어오고 있다고, 지금 오고 있다고 최면도 걸어보았지만 끝내 그대는 오지 않았습니다. 이윽고 마칠 시간, 카페의 불이 모두 꺼졌어도 나는 일어서지 않았습니다. 아, 그대가 오지 않아도 좋으니 그대에게 무슨 일이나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이올린은 여러 현악기 중에서도 가장 몸집이 작습니다. 그런데도 소리의 영역은 다른 악기에 비해 훨씬 넓다니 신기하면서도 한편으론 대견합니다. 그런데 그 바이올린도 줄을 문지르는 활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활이 없으면 바이올린 몸통 혼자서는 그 어떤 소리도 낼 수 없기 때문이지요. 우리 사는 세상살이도 이와 마찬가지 아닐까요? 이기적으로 혼자 살아가기보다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가운데 생의 아름다운 음악이 생겨납니다. 바이올린의 몸통과 활이 서로 어울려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것처럼 우리도 함께 어울려야만 아름다운 조화를 이룰 수가 있는 것이지요. 기억하라. 사랑이라는 이름을 가진 꽃잎을, 참다운 삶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떨어지는 꽃잎을 통해 느껴라. 스승과 제자가 한 전쟁터에서 만났지요. 그러나 불행히 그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총을 겨누는 적으로 만났습니다. 순간적으로 그들은 함께했던 교실, 교정의 벤치 떠올렸죠. 그러나 그들은 지금 전쟁터에서 만났습니다. 쏴라! 스승이 먼저 말했죠. 먼저 쏘십시오. 제자 또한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럼 함께 쏘자. 좋습니다. 함께 쏘기로 하죠. 하나, 둘, 셋. 구호가 떨어지자 요란한 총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쓰러진 사람은 한 사람뿐이었죠. 그 사람은 스승이었습니다. 제자는 울부짖으며 황급히 쓰러진 스승에게 달려갔지요. 제자는 구호 소리에 맞춰 총을 쏘았지만 스승은 쏘지 않았던 것이죠. 스승의 이름을 부르며 통곡하는 제자의 가슴에 안겨 스승은 조용히 숨을 거두었습니다.
오늘은 비오는 아침에 이정하 산문집 첫 부분 읽어드렸습니다. 아직도 기다림이 남아있는 사람은 행복하다. 가만히 옛사랑에 잠겨보세요. 그때처럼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 책 읽는 로사였습니다.